오늘의 훈수는 교재. 여러분들 일단은 지금 쓰는 교재들이 굉장히 좀 다양합니다. 일관되지 못하고 전공 서적 이런 것도 굉장히 빡센 경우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떤 교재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영어 등급 늘리는 꿀팁 공유. 요게 제가 그 어떤 이벤트 때 준 걸로 기억을 해요. 표지를 제작해가지고 몇 명 드렸어요. 드렸는데 이걸 아직도 갖고 있네. 미미미누 모발 도둑. 모발 도둑 어디 갔나 했더니 마더텅. 아, 엄마혀. 요거 엄마혀가 가성비가 좀 지리긴 해요, 여러분들. 종이 재질 자체가 약간 좀 그 맨질맨질. 이거 조금 솔직히 취향 타. 근데 가성비론 끝장이다. 인정? 이게 진짜 가성비가 좋아요. 야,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쌤 같은 경우도 역사가 굉장히 깊어요, 여러분들. 중고교 수학부의 양측의 대명사 인정? 654번, 1013번. 그러니까 문제가 졸라 많아. 많은 학교에서 부교재로 차용을 하죠. 여기가 거의 문제 은행급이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돌고 돌아 쌤이야. 이 느낌. 쌤이 진짜로. 개념 원리가 설명은 확실히 잘 돼 있어요. 분홍색이나 약간 연두색 배경, 그 개념 앞에 배우고 예제로 떨어지는 그 구조. 선생님이 앞에만 수업하고 뒤에는 숙제 내준 약간 그 감성. 학원 교재로 참 많이 쓰죠. 아, 이건 제가 광고를 예전에 했었죠. 자이스토리. 자이스토리가 이제 뭐의 시발점이냐면 그 선배들의 코멘트 그게 있어. 그게 레전드. 가슴을 울리거든요. 고려대학교 영어교육과 서울대학교 농경제사회학부 이런 것들이 교재 그 곳곳에 있잖아요. 해설지 곳곳에. 그거 보는 맛이야, 솔직히. 근데 그걸 내가 지금 5년 동안 똑같은 사람 봤어, 나는 진짜. 그리고 가장 가슴 앞에 뭐냐면 내가 아는 사람이 들어가 있어. 이게 진짜 나는 자이스토리 매년 사잖아. 이게 진짜 졸라 이렇게 빡쳐요, 진짜로. 기분이 진짜 오묘하다니까. 여러분 N수하면서 이게 개특이야, 진짜. 자이스토리가 아는 사람 보는 거. 수능 준비하고 있는 18살 교재. 만화 읽는 수능 고전시가. 아, 내가 봤을 때는 만화는 고1, 2까지. 이게 고3까지 들어가다 보면 결국 여러분 텍스트 읽어야 되기 때문에 글쎄요. 왜 아가리로만 할까? <laughs> 좀 뼈가 많이 아프네. 아침에 일어나서 핸드폰 보고 다시 취침하고 또 한 3시간 꿈꾸고 자서 다시 또 핸드폰 보고 우리네 인생을 뭔가 상징하는 듯한 이미지, 이 느낌. 영어 연계 교재. 캐릭터들이 좀 예쁘네. 약간 좀 카카오의 냄새가 많이 띠네요. 수특이 구리다고? <laughs> 미안한데 예전 거 보잖아? 지금 구리다는 얘기 못해. 2014학년도 연계교재 이런 거 보셨어요? 닭꼬치 수능 연계교재가 있었어. 표지에 닭꼬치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런 걸 여러분들 보셨어야 되는데 이걸 구리다고 하면 안 된다니까? 중간고사 끝난 고1, 중간고사 마플. 아, 마플도 좀 치고 올라오고 있는 교재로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매산문, 매산비. 내가 어떤 애 DM을 봤는데 매산비를 미삼누로 고쳐놨어. 아, 진짜로 그런 애 있었어. 이게 진짜 미미미누를 학교에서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 매산비를 미삼누로 고쳐놓은 애도 있어. 진짜로 거짓말 아니고 이 DM에 진짜 왔었어요. 21학점. 굉장히 이게 철학적인 이미지야. 일반 물리학하고 일반 화학은 세워져 있죠. 그리고 민법 총칙 무너져 있습니다. 법이 무너졌다 이거야. 이과가 지금 떳떳하게 이게 또렷하게 지금 서있죠. 왜 지금 민법 총칙만 던졌을까? 이 친구 완전히 이과형 인재라는 거죠. 사회학 이거 재미없어. 레전드 노잼. 와, 야, 사회학이 노잼이라고? 사회학은 정말 꿀잼이야. 이게 재미가 없지. 이게 재미가 없다고? 다양한 사회 영역과 사회관계에서 이루어진 합리화 과정. 전근대에서 현대로 넘어올 때 왜 합리화로 표현했는지 그것들이 궁금하지 않아?
안 궁금하지. 이게 난 이해가 안 된다. 어떻게 이게 재밌어? 둘 다 재미없다고? 그럼 인생을 때려치세요. 교과서 투니 언제 나오나 했다 얘들아. 체육은 랄로로 바뀌었고요. 이게 그 전에 뭐였는지를 생각해보자. 이거는 사생활? 이건 뭐야? 사회? 그 다음에 염소로 바뀌었네요. 염소. 수학이 잠수함으로 바뀐 것 같고, 전복은 원래 뭐였어? 이게 전에 게 모르겠네. 그리고 신과 함께도 있네요. 그리고 왜 떡? 떡이 뭐야? 아, 도덕. 아, 이거 어떻게 아냐? 아, 전복은 정보. 와, 야, 이거 어떻게 알아? 아는 사람들이 많이 바꿔본 사람들인 것 같은데, 그지? 신과 함께는 뭐야? 과학. 아, 그러네. 과학을 신과 학과 함께로 이렇게 한 거야? 중학교 금연. 학교에 좀 애들 담배를 많이 피우는구나. 그리고 기술 가정을 가출 결정을 했다. 여기 남학생이 가출 결정을 했고, 우에 토가 좀 마렵고, 스팸 메일 좀 많이 오는구나. 그리고 이제 과학이 이제 빈센트 반고흐. 빈센트 반고흐로 바뀌었고요. 와, 이게 좀 덕질온수하고 약간 겹쳤네요, 교재가. 이거 스티커야? 왜 이렇게 자연스러워? 확실히 많이 좋아하네. 강사분들 덕질 뭐 우리 많이 봤었잖아. 이수. 아, 상상 이거 나온다. 국어 사설 모의고사 시장의 3대장이 이감 상상 바탕. 이게 여러분들 원래는 7, 8월부터 풀었어. 인정? 요즘은 지금부터 풀어야 돼요. 5월부터. 졸라 빨라졌어. 그러니까 3월까지 거의 개념을 끝내야 돼. 기출 분석이 다 끝나야 돼. 그러니까 이제 현역 애들이 되겠냐고. 겨울방학 때 국어만 하냐고. 쉽지 않단 말이야. 지금 현강 듣잖아? 지금 모의고사 풀어요. 인정? 김승리 쌤. 왜 호랑이가 나온 줄 알아? 고대 출신이시기 때문이에요. 난 그렇게 알고 있어. 법 관련 학과 대학생, 현 법원지 공, 오! 와. 진짜. 제가 오수 때까지 푼 문제집을 저도 좀 쌓아 올린 걸 찍었어야 되는데 말이죠. 대단합니다. 와, 진짜 빠꽁 지린다. 전문대 다니기가 휴학했는데 1년 동안 대학생활 보통은 한 것 같아요. 와, 보통이 아니라 영혼을 가셨네요. 고3 이과 허수교재, 수분감. 수분감부터 시작을 했으면 이제 사실 기출이죠. 야, 정답과 해설 교재가 이렇다는 건 이거는 거의 문제를 안 푼 거 아니야? 나는 살다 살다 정답과 해설 교재 이렇게 너덜너덜한 거 처음 봤다 얘들아. 아니 본 교재가 너덜너덜했어요. 정답과 해설 교재 이건 뭔 소리. 당황스럽다 애들이 좀. 중학교에서 1번은 평균 99점 이상 맞고 싶은 중3. 교재가 근데 이거 왜 피카소가 쓰셨어? 이거 너무 근데 교재가 좀 어지럽다. 필기가 딱 누가 봐도 여학생 글씨체죠. 야, 이거 왜 내 이렇게 전 여친 글씨체가 생각이 좀 나는데. 와, 필기를 많이 빌려줬었는데 그때 생각이 좀 나네요. 어떻게 썼을 것 같냐면 글자하고 하나하나 아이 컨택 하는 애들 있잖아. 이렇게 필기하는 애들 딱 그 글씨야. 그렇게 필기야 이렇게 나와 퀄리티가. 야, 남자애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동그라미 표시 이렇게 안 침, 이렇게 침. 자기의 그 자존감을 교재 안에 뒤덮어. 그냥 한 사발이를 갈겨버리잖아. 야, 얘 봐라. 라틴 아메리카의 독립이 이게 다 중요하면 이거를 이게 별표가 의미가 없죠. 이게 찢어지겠어. 이 글자가 이제 안 보여요 이제. 그치?
흔한 경영학과 1학년. 경영학과. 전담학과는 아니고요. 조직과 시너지. 이게 참 인정은 할게. 그러니까 경영학 교재를 펼치잖아? 어떤 느낌이냐면 이런 걸 왜 책으로 써놨지? 약간 솔직히 이런 느낌이 들긴 해. 기업은 사회적 특성을 갖는다. 밑줄 그으면서 얘가 약간 현타가 온 느낌. 이게 밑줄이 약간 맹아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밑줄을 긁다가 얘도 현타가 오는 거야. 기업은 본질적으로 생산 기능을 수행한 게 뭡니까 여러분들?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참. 휴학마련 안암공전의 3학년. 오, 야, 이 카드가 예쁘죠 진짜로. 고대는 이 카드가 진짜 예뻐. 솔직히 다른 학교 비교가 안 돼. 깔끔하잖아. 솔직히 웬만한 은행 같은 느낌이에요 진짜로. 와, 비가역 0차 반응, 비가역 1차 반응. 너무 공부하기 싫다. 이게 나는 이런 걸 보면 아예 안 들어오는데 나는 이 정도면 딱 말할게. 이거 옆에 있지. 이거 도서관에서 빌린 거야. 이 정도로 찢겨 있잖아. 이거는 무조건 빌린 거야. 매해가 지나도 이 교재를 교수님이 계속 써. 그러니까 이 교재가 계속 돌고 도는 거야. 그리고 이 수업이 좀 꿀일 수도 있어요 생각보다. 흔한 교육교재, 검정고시. 야, 이게 어떻게, 이게 말이 돼 여러분들? 와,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 표지를 따로 샀나? 한우물만 파는 외길 인생 일본. 이 정도면 애니까지. 야오야, 덕질이 정말 최고의 언어 공부법이에요. 정말 외대부고 최고 아웃풋. 외대부고 선배님이세요. 바로 이 샤론최 기생충 통번역 봉준호 옆에 서 계셨던 레전드. 평범한 중3의 교재. 중학생인데 벌써 김승리쌤. 이거는 특목고를 준비한다고 봐야겠죠. 영어 필기체 쉽게 쓰기. 이건 뭡니까? 와! 동아리에서 대단한 취미가 있네요. 필기체 쓰기 취미. 현역 국어왕이 공개한 저만의 비법 교재. 진짜로? 작년 회계를 뚫을 수 있는 방법이 부모님이 사두었던 떼묵은 그 회계를 읽었기 때문이야. 이걸 레전드인데? 와! 아니 근데 수학이 33점 득점인데? 야, 국어는 100점인데 너무. 젊은 친구들 사이에 끼어본 흔한 수의학과 학생 교재. 오! 강아지 사진이 있네. 홀리 쉣. 야, 이거를, 이게 근데 심지어 이런 뼈들이 이 동물 기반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야, 이거 어떻게 다 외우냐. 수의사 되기 정말 빡세네요. <laughs> 이게 수정으로 한번 웃겨보겠다고 한 건데 그래도 좀 몇 명 웃겼네 그래도. 중고등학생들 틈에 끼어보는 간호대학생. 그러니까 이제 미미는 성인 시청자들 이렇게 아, 여기 와도 되나요? 이러면서 와. 이게 참 괜찮아요. 저는 오히려 20대를 반깁니다. 저하고 이제 공감대를 좀 맞춰주세요. 야, 간호사. 그러니까 간호사도 뭐냐면 결국엔 간호사 자격증을 마지막에 졸업하고 따줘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끝까지 공부에 대한 끈을 늦출 수가. 와우. 이게 전부 다 간호학. 사실 이 책들이 1년 동안 쓸 일이 없는 책들. 왜냐? 휴학한 사람이니까. 유대종쌤 형광러. 오, 완전 흑마벨이구나. 유대종쌤 교재는 거의 요즘에는 뭐랄까 약간 좀 영국 교재 같은 그런 느낌이네. 고급 과외 받는 느낌이야 교재가.
마지막입니다. 벌써. 수상할 정도로 허전한 고3의 책상. 이거 센스 미쳤는데 갓도요? 이거 다 사면 이렇게 되는 거야? 와, 이건 진짜 이 센스 있다. 임영학쌤도 모의고사 이렇게. 원래 영어도 기출 이렇게 잘 안 했어요. 근데 이제 시작은 수학이었어. 강사들 자체로 내서 거기에 어느 정도 코멘트를 뭐 달아준다든가 자체 교재화한 거 기출. 그리고 국어 쪽으로 좀 넘어갔고, 그 다음 영어가 되게 늦게 왔어요. 영어가. 그러니까 뭐냐면 최적화시키고 있다는 거야. 여러분들 기출문제 졸라 많아 서점에. 그러니까 이것도 그냥 인강에서 해주는 거죠 이제 사실은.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진짜 수년 전에 있었던 교재가 그대로 있는 경우도 정말 많네요. 어쨌든 책장에 사놓기만 하고 그냥 방치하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놓은 교재 다 푸시고요. 유바.